안녕하세요, 유에스입니다. 가봅시다. 절대 하고 싶지 않은 헤어스타일 월드컵. Let's go. 아, 하고, 하고 싶지 않은 거죠. 제일 싫은 걸 고르면 되듯이. 와, 일단 이것보다 더 싫은 거를 하라는 거잖아. 어, 근데 얘는 누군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은데? <laughs> 아니, 저는 이거는 일상생활 좀 불가능할 것 같아. 어, 이거는 일상생활 좀 가능할 것 같아. 그냥 이거 밖에 나가도 그냥 무난무난하게, 그냥 무난하진 않지만 그래도 그런 어, 소개팅까지도 가능할 것 같아. 근데 이거는 이거는 안 될 것 같아. <laughs> 이거는 어, 이거는 진짜 너무 히, 이건 빡세다. 이거는 절대 안 좋을 것 같아. 자, 대머리 대 롱리 가이. <laughs> 이거는 이거 근데 이거 진짜 머리 하고 다니는 사람들 이거 있지 않음? 이거 바가지 머리잖아, 바가지 머리. 요거는 이제 중학생, 초등학생들 좀 이거 귀엽게 좀 보이기 위해서 하시는 분들 많아. 귀염, 얼굴이 좀 귀염귀염상인 분들 좀 해. 대머리도 뭐 나쁘진 않아. 근데 나는 두상이 좀 안 이쁘기 때문에 대머리가 있습니다. 자, 이오리의 넘실거리는 머리. <laughs> 야, 어떻게 머리가 이렇게 되냐? <laughs> 이거. 야, 이거 거의 손이, 손 위치만큼 튀어나온 것 같은데? 중력을 거스르는 머리인데? 여기는 머리카락이 부드럽고 여기는 딱딱한가 본데? 어, 그리고 이거 황혼의 바코드 컷? 아, 바코드 이거 머리. 와, 이거는 진짜 둘 다 좀 별로다. 일단 더 싫은 거를 해야 되니까 이거는 뭐 일상생활 가능하잖아. 이게 가능하면, 이 머리가 가능하면 가능하잖아. 어, 이거 가자. 이거는 진짜 도저히 못 가겠다, 이거는. 아, 헤이아치. 그치, 헤이아치도 안 나올 수가 없지. <laughs> 불가사리 컷. 와, 이거 실제로 한 거를 일단 보고 싶긴 하다. 이거는 만화니까 이거 그림으로는 가능하지. 이거는 실제로 봤어. 그러니까 하고 다니는 건 아닌데 약간 그 머리카락 이제 탈모 있으신 분들, 할아버지 분들이 이렇게 머리카락 이렇게 하시는 분들을 좀 몇 번 봤어. 근데 이거는 한 번도 못 봐서 상상이 안 가네. 근데 만일에 이 머리가 가능하다면 나는 살 수는 있을 것 같아. 그러니까 밖에서 밖에서는 못, 이 지하철과 이제 버스 타고 다니는 거는 포기해야 돼. 무조건 나는 차를 사야 돼. 이 머리를 하는 순간. 어, 내 차를 타고 내 집 안에 있는 주차장에서 절대 차만 타고 다니고 이동을 해야 돼. 그리고 나서 코스프레장을 간다면 가능해. 코스프레 왕이 되기 위해서는 가능할 것 같아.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거는 진짜 좀 힘들 것 같아. 어, 일단 머리 빠진다는 거는 어, 요거는 좀 힘들 것 같아. 회사도 포기해야지. 유튜브에다 목숨 걸어야지. 유튜브나 이제 인터넷 방송에다 목숨 걸고 해야지. 자, 미연시 주인공 컷, 그리고 유사쿠 눈에 띄고 싶지 않아 하는 컷. 이거는 좀 오반데? 근데 이거는 할만한데? 나 이거 해보고 싶은데, 이 머리는? 이거 그 시, 시, 시력 포기 컷 아니야 이거? 난 이거 해보고 싶긴 하다. 멋있는데? 나중에 나 그거 혹시나 캠방 키게 되면은 이 머리 한번 길러봐야겠다. 이거는 괜찮네. 뭔가 그 신비주의 느낌도 나고, 물론 굉장히 불편할 것 같아 보이긴 하는데 괜찮은데? 내가 해보고 싶다 이거. 이거는 진짜 도저히 못할 것 같아. 이거 유희왕이구나. 유희왕 머리컷들이 다 이러네. 다 각져있네. 이건 어떻게 만든 거야? 거의 이거는 머리카락이 아니라 그냥 배지 같은 거를 여기다 그냥 머리다가 껴놓은 것 같은데. 이거 요거 요거 파란 색깔이랑 요거 요거 빼면은 일반 머리야. 요거를 붙여놔가지고 되게 이상한 거야. <laughs> 얼굴은 잘생겼는데 왜 머리 스타일 이러고 다닐까? 이거는 좀 힘들 것 같아. 아, 나 이 머리 봤어. 나 이 머리 보고 나 진짜 충격받았어 이거. 나 이 머리 뭔지 알아. 아, 근데 왜, 아니 아니 머리 스타일은 괜찮아 이거. 머리 스타일 괜찮아. 멋있을 것 같은데? 약간 두 번째는 아이돌들이 많이 할 것 같은데? 이거는 좀, 이건 괜찮아. 호나우두 삼각김밥 컷은 이거 실제로 보신 분 계시면 아마 이거 절대 못할 거야. 이거는 진짜 안 돼. 이거는 진짜 끝판왕, 끝판왕. 절대 안 돼. <laughs> 와, 이거 뭐야. 야, 이거 예술이다 이거는. 와, 이거는 인싸, 인싸템이다, 인싸템. 적토마컷은, 야, 이거는 인싸템인데? 어, 이거는 나 하고 대중교통 이동할 수 있음. 밖에 나갈 수 있어. 이거 하고 소개팅까지 갈 수 있어. 어, 선자리? 선자리도 갈 수 있어. 면접도 갈 수 있을 것 같아. 뭔가 나만의 그 독창성을 보여주기 위해서. 일단 보여주고 나서 나중에 머리 깎으면 되니까. 어, 아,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? 아, 이게, 이거는 진짜 힘들어. 아, 여러분, 제가 이번에 그거, 예전에 그 머리 스타일 대해서 얘기했었죠, 제가. 초등학교 때 제가 스포츠카 머리 하고 다녔다고 했죠. 내, 내가 그 말한 게 이 머리야, 이 머리. 이, 이거, 이 머리하고 내가 초등학교를 다녔어. 예전에 내가 그 머리카락 얘기했었던 적이 있었는데, 이 머리야, 이 머리. 맞아. 정확히 이 머리야. 이 머리는 진짜 그 어떤 누가 해도 어울리지 않아, 이거는. 어, 이거 산무컷은 진짜, 나 처음 알았는데 이걸 산무컷이라고 하는구나. 나 때는 이걸 스포츠컷 머리라고 했거든? 진짜 저거는 진짜 힘들어. 진짜 소화하기 진짜 힘든 컷이야. 다시 나오고 싶지 않아. 와, 얘 근데 이름 진짜 잘 짓는다. 초코틴틴? 이거 맛있었는데. 이거 요즘 안 나오지? 초코틴틴 이거 진짜 맛있었는데. 근데 또 진짜 초코틴틴 같긴 하다. 가장의 무게 컷? 이거는 뭐 그냥 곱슬머리, 반곱슬 머리면은 가능할 것 같은데? 그건 뭐 생각할 필요도 없을 것 같아. 자, 이제부터 팔 강이고요. 어, 홍이 뿔몬 컷 대 초코틴. 아니, 이거 어떻게 골라 이거를. 아, 이거는 진짜 못할 것 같은데. 일단 홍이 뿔몬컷 같은 경우는 이거는 약간 그거 아니야, 애니메이션 같은 거 보면은 약간 날라리인데 오토바이 타고 다닐 것 같은 어, 그런 느낌. 약간 그리고 막 그 각목 같은 거 들고 다니고, 각목에다가 꼭 붕대, 붕대 묶고 있어야 돼. 그리고 머리에다가 약간 띠, 하얀 띠 이제 하고 다니면서 그 오토바이에다 이제 깃발, 어, 깃발 꽂고 다니고, 그리고 막 옷은 하얀색인데 막 통 큰 거, 약간 이런 느낌의 이건 컷이고, 코틴틴은 이거는 뭐 어떻게 했냐 이거? 이거 머리에다 그냥 씌워놓은 거 아니야? 이게 가능해? 아니 이거는 어떻게 하지? 이거는 진짜 예술작품인데? 일단 일생, 일상에서 내가 만일에 하기 싫다고 하면은 난 초코틴틴은 못할 것 같아. 초코틴틴은 일단 이거를 만든다는, 내가 머리 세팅을 하는 것도 너무 힘들 것 같고 저러고 밖을 못 나갈 것 같아. 차라리 뿔몬 컷을 하는 거는 가능할 것 같아. 유희왕의 눈에 띄고 싶지 않아 하는 컷, 대머리, 이거는 뭐 고를 필요도 없죠. 이거는 절대 하고 싶지 않아요. 호나우두 삼각김, 삼각김밥 컷 vs 헤이하치 모세의 기적 컷. 아, 대머리로 살아야 되는 건가? 아니면 대머리는 아니지만 요러고 밖을 이제 가야 되는 거냐? 아, 너무 고민되는데. 일단은 저는 대머리 좀 싫은 것 같아요. 모세의 기적 컷 가겠습니다. 근데 사실 저거 아까 전에 거 호나우두 그 머리컷을 제대로 보려면 저 옆모습을 했으면 안 돼. 저거는 진짜 앞모습을 봐야 돼. 앞모습. 앞모습이 진짜 리얼 그거야. 지금 옆에서 보니까 좀 괜찮아 보이는 거지, 앞모습은 진짜 이거는 절대 못해 저거는. 자, 이제 황혼의 바코드 컷 대 전설 삼무컷. 야, 이거 결승전 아니냐 이거? 와, 내가 지금 머리를 선택을 해야 된다면, 아, 근데 나는 진짜 삼무컷은 진짜 하고 싶지 않은데. 바코드는 마트에서 나가려면 결제해야 된다. <laughs> 어, 아, 이것도 좀 찍어주세요 하면서 머리도 이렇게 내드려야 되나? 예, 삼무컷은 뭐 하고 다니는 사람이 있으니까. 음. 학생들 아마 내가 지금 봐도 초등학생, 중학생, 고등학생의 이제 두발자유가 아닌 학교에는 분명히 이러고 다니는 머리가 있을 거야. 아, 바코드 컷은 이거 진짜 이건 아니다. 어, <laughs> 이건 그 와중에 진짜 대박인 게 뭔 줄 암? 이거 바코드 컷 어떻게 한 건 줄 알아요? 빗 같은 거 있지. 빗 같은 거 갖고 와서 여기를 한번 쓸어. <laughs> 그리고 여기 한번 쓸어. 두 번이면 끝나. 앞에 한번 쓸고 여기에 한번 이제 쓸면은 바코드 컷 완성될 수 있어. 이거는 굉장히 간편한 머리카락이네. 초코틴틴 대 바코드 컷. 이거는 초코틴틴 예술 작품인 것 같아. 바코드 컷 가겠습니다. 왠지 내가 봤었을 때 바코드 컷 상위권에 들어갈 것 같은데? 나 말고도 하기 싫다고 고른 사람이 있을 것 같은데? 요거는 헤이아치 가겠습니다. 헤이아치. 아, 그래, 이게 결승전이지. 요것이 바로다가 결승전이지. 어, 자, 대머리냐. 근데 둘 다 대머리인데 이거는? 솔직히 내가 봤었을 때 이거 머리카락 여기까지 자란 거야. 앞에 싹 다 없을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끌어내린 걸 거야. 길러가지고. 약간 그 머리카락은 좀 대머, 완전히 대머리까지는 아닌데 이렇게 옆에서 나는 게 있거든요. 그러면은 이분들이 옆으로 넘겨. 옆으로 넘기는 약간 그런 게 있거든. 약간 애니메이션에서 보면은 부장님인데 약간 성격 안 좋은 부장님들 있지. 그런 분들이 이렇게 옆에 길러가지고 옆으로 넘겨. 그래서 맨날 가발 쓰고 다니다가 그 바람 불면 가발 날아가고 막 여기 옆에 이렇게 막 휘날리는 그런 장면들. 아, 그게 딱 이 머리 스타일. 아, 진짜 두 개 다 하고 싶진 않은데. 차라리 둘 중에 하나를 내가 평생을 해야 된다면 나 진짜 그냥 죽음을 택하고 <laughs> 싶을 정도로 별로 하고 싶진 않은데.
Five minutes later.
그래도 하나 고르자면 일상생활에서 이거는 가능해. 요거는 도저히 못 나갈 것 같다. 어, 요거는 도저히 못 나갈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 이거 일 등이다. 아! <laughs> <laughs> 압도적으로 일 등 했는데? <laughs> 우승 비율이 이거 맞아? 이십일 퍼센트야. 이 등이 십이 퍼센트인데 초코틴틴 컷도 은근히 상위권이네. 나 초코틴틴은 그래도 어? 예술적으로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, 와, 이거 스트로베리 머리컷도 있네. 메테오 컷? 헬리콥터 컷? 이것도, 이것도 예술작품이지. 이거는 하고 다닐 수 있지. 어, 이거는 진짜 인싸 되겠는데? 자, 아무튼 저는 황혼의 바코드 컷 역시 예상대로 일 등 했고요. 다른 거 가겠습니다.